In the beginning, there was time. No room for darkness to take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성주택의 정성웅 부장입니다. 오늘은 2월의 둘째 날이고요. 2월의 첫 번째 주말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분당은 잘 아시다시피 아파트 위주의 주거 형태가 대부분인데요. 그러다 보니 빌라가 많지 않은 곳입니다. 빌라가 있다 손치더라도 고급 빌라가 상당히 많죠. 서민형 빌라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서민형 빌라, 저렴한 분양가가 무기인 그런 빌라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분당에 있는 빌라다 보니까 집의 퀄리티는 다른 곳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저렴한 빌라라고 말씀드리지만 분당에 있는 아파트에 비해서 저렴한 뿐 아주 가벼운 분양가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소개해드린 이 빌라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향후 개발을 여하에 따라서 잠재 가치가 많이 좌우되는 그런 빌라입니다. 가까운 곳이 현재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고요. 또 옆에 있는 백현동 쪽, 이런 쪽이 다 개발이 예상되는 곳들입니다. 또 지도상에서 보시면은 판교하고요. 그리고 남판교, 그러니까 대장동 지구가 지금 개발이 되어 있죠. 이 사이를, 그 사이에 있는 곳인데요. 그 사이에 있는 곳이 백현동, 국내동, 금곡동인데요. 이쪽이 개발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 이유는 양옆으로 용서고속도로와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면서 또 대왕판교로라고 곧게 뻗어 있는 아주 폭넓은 광폭의 도로가 지나가고 있거든요. 그 교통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는 데 비해서 백현동 일부 지역입니다. 백현동, 국내동, 그리고 금곡동은 그 개발이 많이 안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향후 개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곳이라 투자용으로도 고려해 볼 만한 분당 신축 빌라입니다. 그러면은 높은 퀄리티를 자랑하는 분당 신축 빌라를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Every night has come to this. On every star we'll make a wish. All my life I fought for this, a new beginning.
In the beginning, there was time. No room for darkness to take place. Calling for the light. In the mystery of life. Oh, every night has come to this. On every star we'll make a wish. All my life I fought for this, a new beginning. In the beginning, there was time. No room for darkness to take place. Calling for the light. In the mystery of life. Oh, every night has come to this. On every star we'll make a wish. All my life I fought for this, a new beginning. Every night has come to this. On every star we'll make a wish. All my life I fought for this, a new beginning.
자, 이상으로 분당구 신축빌라를 둘러보셨습니다. 위치도 위치지만 위치에 따른 이 빌라의 가치도 상당히 좀 높게 평가되고 있지만 집 퀄리티 또한 상당히 높습니다. 보신 것처럼 분당 신축빌라는 지금 한창 분양 중이고요. 이 빌라가 궁금하신 분은 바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연락을 주시게 되면 이 분당 신축빌라 말고도 인근에서 분양 중인 것까지 함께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고르시는 재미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시면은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